오늘은 목요일, 오늘은 쉬는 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달링허스트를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려고 합니다. 그런데 친구가 저녁 때 만나자고 해서 낮에는 그냥 집에 있을까 했는데 배가 고파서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조금 잠을 푹 자서 조금 에너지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정말 한 몇 달 된 것 같은데 한 1년 됐나? 리드컴이나 스트라스필드 이런 데를 좀 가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검색해봤더니 거기는 다 오후 5시에 문을 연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메뉴를 결정을 못한 상태로 이렇게 무작정 걷고 있는데요. 원래는 그 서리힐에 항상 가는 그 한식당에 갈까 그런 생각도 했는데 거기 메뉴가 오늘 차돌 된장찌개래요. 된장찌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차돌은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뭐 가는 길에 더 눈에 띄는 데가 있으면 새로운 곳에도 가보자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항상 봤던 곳인데 근데 이렇게 처음 들어와 봅니다. 갑자기 흰밥에 뭔가 그런 거 먹고 싶어서 왔어요. 아, 여기도 주방에서 소리가 아주 전쟁 난 것 같습니다. 오, 그러는 사이에 음식이 나왔습니다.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오, yes. 배부르게 밥을 먹었더니 몸이 푹 퍼지면서 뭔가 디저트 같은 게 먹고 싶어서 근처 펍에 들어와서 salted caramel 에스프레소 마티니를 주문했습니다. 원래 에스프레소 마티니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 게 좀 달고 맛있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이 목요일이네요. 파워볼 100 밀리언이라던데. 당첨 금액이 높을 때마다 같이 일하는 친구들끼리 얘기를 하거든요. 이번에 당첨되면 뭘 할 거다, 뭘 할 거다. 제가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사람들하고 하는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다 똑같아요. 로또 당첨되면 부동산을 구입하고 렌트비를 받고 살겠다는 거예요. 여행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가족에게도 알리지 않겠다는 사람들도 있고 가족에게만 알리겠다는 사람들도 있고 가까운 친구들한테 조금씩 나눠서 그렇게 살고 싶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거의 그렇게 비슷한데 한 가지 정말 다른 것은 어떤 사람들은 일을 당장 그만두겠다 그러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일은 계속 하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일을 계속 하겠다는 사람이 솔직히 제 주변에 더 많았거든요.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물어봤어요. 아니, 돈이 그렇게 많은데 왜 일을 하냐. 그랬더니 일을 하는 게 꼭 돈을 위해서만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행도 하루 이틀이지 계속 하다 보면은 지루해질 때가 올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애는 그렇게 말했어요. 일은 나의 personality를 결정하는 거라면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적어도 하루는 할 거라고. 그리고 꽤 많은 사람들이 풀타임을 유지할 거라는 말도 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는 뭘 할 거냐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몇 달 전에 생각했던 건데 지금도 그때랑 계속 같은 마음이에요. 저도 가족에게만 알릴 것 같고 남자친구한테 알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솔직히 알리고 싶진 않은데 왜냐면 관계가 변할 것 같아서 남자친구한테는 말하고 싶지 않은데 일을 그만두고 여행을 갈 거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이니까 분명히 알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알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가족에게만 말할 것 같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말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돈 달라고 하면 안 주면 그만이지만 나를 해칠까봐 그런 게 좀 두려워서 괜한 말은 안 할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여행을 할 것 같아요. 여행을 하다가 지루해질 수가 있을까? 과연 그럴 수가 있을까? 싶은데 물론 여행을 하면서 몸이 힘들어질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또 잠깐 돌아와서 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저의 일을 할 것 같아요. 사업을 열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제가 항상 글을 쓰는 거를 계속 할 것 같고 그렇게 하루를 일 안 하면서 지내는 게 지루해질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업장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 제가 그거를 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100 밀리언이면은 엄청 큰 돈 아닙니까? 저는 그 돈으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싱글맘이나 가정폭력 피해자, 특히 여성들을 돕고 싶다는 생각을 옛날부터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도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돕는다고 생각하면은요, 어떤 사람들을 도와야 될지 제가 그거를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만나서 뭘 알아야 도와줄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면은 심심할 겨를이 없을 것 같아요. 돈이 많으면 그만큼 할 일도 많고 더 바빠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절대 심심해서 지금 하는 일을 그만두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은 절대 못하고, 돈이 많으면 오히려 더 많은 그동안은 생각도 해보지 못했던 그런 정말 하고 싶었던 그런 일들을 하지 않을까? 그러는데 하루를 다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착한 사람한테 100 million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저도 지금 제가 하는 일을 즐겁게 하고 있고 여기서 더 성장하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만, 그래도 돈이 많다면, 돈이 조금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많다면 여기서 일하는 것보다 더 나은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제 생각이지만 돈이 그렇게 많은 걸 상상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지금 내가 하는 일을 계속 하겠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돈이 조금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많다면 과연 지금 내가 하는 일을 계속 하고 싶을까? 물론 그 직업이 어떤 직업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제가 일하는 곳에서 내 personality를 만들겠다고 거기서 일주일에 하루라도, 과연 일주일에 5시간이라도, 아니 일주일에 3시간이라도 과연 거기서 일을 하고 싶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돈이 그렇게 많으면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것 같아요.